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차입니다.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모델 Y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삼천 불이 인하된 현재 모델 Y의 가격으로 한국에서의 출시 가격을 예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참고한 자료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 필요하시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모델 Y의 한국 가격에 대해서 다양한 예상 금액들이 나와 있지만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에 테슬라가 모델 Y의 가격을 삼천 불 인하하였습니다. 그래서 인하된 가격을 기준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다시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가격은 모두 기본 옵션의 차량 가격인데요. 한국의 차량 가격은 부가세 십 퍼센트가 포함된 가격이고 미국의 가격은 주별 sales tax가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테슬라 차량의 가격을 일 점 일로 나누어 세전 금액으로 변환하였고 미국 가격으로 나누어 테슬라가 적용하고 있는 환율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현재까지 국내에 출시된 테슬라 차량에 대해 테슬라가 적용하고 있는 환율은 약 천이백십팔 원에서 천삼백십팔 원 사이입니다. 모델 쓰리의 경우는 천이백팔십사 원에서 천이백십팔 원 사이의 환율이 적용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모델 Y의 long range trim의 적용 환율을 기존의 모델 쓰리 long range 그리고 퍼포먼스 trim의 환율을 이용해서 계산해 볼 수 있는데요. 모델 쓰리의 두 trim 간의 가격 차이 그리고 적용 환율 차이를 고려해서 모델 Y의 long range 적용 환율을 계산해 보면 천이백이십육 점 구육 원이 나오게 됩니다. 뒤이어 trim별 가격 차이를 계산해 봐야 하는데요. 현재 모델 쓰리의 경우 미국 가격 팔천 불 차이를 한국 가격에서는 천만 원으로 적용하고 있어요. 모델 Y는 trim별 가격 차이가 만 불이기 때문에 같은 비율을 적용했을 때 천이백오십만 원의 가격 차이가 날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서 계산했던 모델 Y long range 적용 환율로 long range의 예상 가격을 계산해보면 육천백삼십삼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이 나왔고 여기에 십 퍼센트 부가세를 포함하게 되면 육천칠백사십육만 구천 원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long range 가격에 천이백오십만 원을 더한 칠천구백구십육만 구천 원에 부가세 포함된 가격으로 계산해 볼 수 있어요. 자, 이쯤에서 테슬라 모델 Y가 출시될 때 모델 Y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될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현재 이천이십 년 기준 테슬라 차량에 대한 국고 보조금은 다음과 같은데요. 현재 모델 쓰리의 long range trim이 팔백만 원이고 나머지는 칠백만 원 중반에서 후반대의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울에 거주하면서 테슬라 모델 쓰리 long range 차량을 구매하는 경우 국고보조금 팔백만 원에 서울시 보조금 사백오십만 원을 더해 총 천이백오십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부가 내년부터 기준 금액을 넘는 전기차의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기로 했다는 것이죠. 현재 업계가 예상하는 지급 기준 차량의 가격은 최저 육천만 원에서 최대 팔천만 원 사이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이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육만 달러, 영국의 육만 파운드와 유럽 주요 국가의 기준인 약 사만 오천 유로에서 육만 유로 사이의 가격을 참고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의 전기차 국고 보조금 수준은 유럽연합 보조금 지급 순위에서 약 구 위에 해당하는데요. 한국이 보조금 지급액을 매년 줄이고는 있지만 전 세계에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테슬라 모델 S를 비롯해서 벤츠 이큐씨, 아우디 이트론 등의 억대 가격의 차량은 보조금을 지급받을 수 없게 돼요. 모델 Y의 경우엔 테슬라에서 정하는 국내 출시 가격과 정부에서 정하는 보조금 지급 대상 기준 금액에 따라 보조금 적용 여부가 결정될 텐데요. 제 생각에는 테슬라 모델 Y까지는 보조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블유티오 협정상 차량 국적에 따라 보조금을 차별할 수 없고 국내에서 출시될 다양한 전기차들의 가격을 마냥 낮은 금액으로 출시하기에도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죠. 또한 미국의 많은 주에서도 모델 Y까지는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이유인데요. 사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에프에스디나 다른 옵션 금액을 제외한 순수 차량의 공장도 가격을 기준으로 보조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 부분까지 적용될지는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나 기준 금액이 발표된 후에 모델 Y가 출시된다면 테슬라에서도 이를 고려해서 차량 가격을 결정하지 않을까요? 국내 모델 Y 기다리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현재로는 모델 Y가 국고보조금의 대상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정확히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라 국고보조금을 포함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 두 가지를 따로 계산해서 보여드릴게요. 예상하는 가격에서 서울 기준 보조금을 받는다는 가정으로 계산해 보았습니다. 최종적으로 테슬라 모델 Y Long Range 모델은 국고보조금 미포함 시 육천이백구십육만 구천 원, 국고보조금 칠백오십만 원으로 가정해서 이게 포함될 시에는 오천오백사십육만 구천 원으로 예상해 볼 수 있고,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국고보조금 없이 칠천오백사십육만 구천 원, 국고보조금을 칠백오십만 원으로 가정해서 포함하면 육천칠백구십육만 구천 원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울 기준 보조금 사백오십만 원을 적용한 예상 금액이에요. 국내에도 모델 Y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서 빨리 한국에서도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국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면 상당히 가격 경쟁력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